이제 손님이 컴퓨터를 가지고 오셨어요. 예, 컴퓨터가 어, 꺼지고 어, 꺼지고 쓰다가 꺼지고, 아, 꺼지진 않아. 꺼지진 않는데 이제 재부팅되고 수시로 랜덤하게 재부팅되고, 뭐 어쩔 때는 잘 되다가 어쩔 때는 또 안 되다가 재부팅되고, 많게는 하루에 뭐 세 번, 아니면 뭐 한 세 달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랜덤하게 그렇게 재부팅이 된대요. 그래서 요런, 요런 경우에는 사실상 제가 이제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봤는데 프로그램하고 이런 거 돌려보니까 사실 어, 하드웨어적인 문제는 발견이 되진 않았습니다. 예, 발견이 되진 않아서 일단 손님한테 이제 그러면 이제 손님한테 저희는 여쭤보거든요. 아, 어느 정도 됐냐, 윈도우 깐지. 그러면 대부분의 손님들이 가지고 오실 때 뭐 보면은 컴퓨터 구입 했을 때 한번, 그러니까 이 컴퓨터를 사면은 윈도우를 설치하잖아요. 그 이후로는 이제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지. 예, 요것도 그래서 이제 한 번도 사 년, 이게 사 년 정도 된 컴퓨터인데 한 번도 해보진 않은 그런, 어, 이제 랜덤으로 뭐 재부팅 되거나 그런 경우는 사실, 어, 윈도우 문제가 좀 많은 편이거든요. 물론 이제 하드웨어적으로도 뭐 파워가 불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메인보드가 불량이라든지 뭐 그러면 램이 접촉 불량이라든지 그런 경우에 그럴 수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보니까는 뭐 세 달에 한 번 나올 때도 있고 잘 될 때는 그냥 잘 되고, 그리고 아니면은 뭐 하루에 막 세 번도 꺼지고 이런 경우에는 사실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제일 먼저 해봐야 될 거는 윈도우 재설치. 그래서 이것도 이제 윈도우 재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손님이 프로그램이나 이렇게 중요한 자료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거 지금 어, 백업하고, 그리고 이제 최신으로 윈도우, 원래 그 전에 윈도우 십을 사용했었는데 윈도우 십을 사용하기를 원하셔가지고 바이오스도 최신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윈도우도 윈도우 십일로 업데이트 해가지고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